천안의 예술인과 시민이 함께 소통하고 천안시 문화예술을 한자리에서 만날 수 있는 제십오 회 천안예술제가 도솔광장에서 열렸습니다. 올해 십오 회째를 맞은 천안예술제는 창작과 향유, 소통의 공간 창출을 주제로 십이 일 개막식을 시작으로 십사 일까지 삼 일간 열렸는데요. 이번 축제에는 지역에서 활동 중인 음악, 미술, 무용 등 아홉 개 예술단체 천여 명의 예술인들이 참여해 지역 문화 발전에 기여하는 다양한 예술 프로그램과 시민들이 직접 참여할 수 있는 체험의 장을 선보였습니다.
이 천안의 문화 수준을 높이는, 한 단계 높이는 그러한 축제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많이 참여도 해주시고 성원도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
이번 예술제는 예술인 중심, 관람 중심의 평면적 구성에서 벗어나 다양한 계층을 아우르는 시민 참여형 예술축제로 시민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.